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만성 피부질환으로 환자분들이 많이 고통스러워 하시죠. 피부질환 같은 경우는 한번 생기면 대부분 오랫동안 지속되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아토피, 지루성, 화폐상습진, 여드름도 마찬가지로 한번 생기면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이 되죠. 그래서 만성 피부질환이라는 말이 일반적인 명칭처럼 되어 있어요. 그러면 왜 피부질환은 쉽게 만성화될까요? 그 이유를 혹시 아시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 피부질환은 왜 쉽게 만성화되는지, 쉽게 자연적으로 잘 안 낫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만성 피부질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피부질환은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죠. 그런데 여드름도 그렇고 지루성 피부염도 그렇고 아토피 피부염도 그렇고 화폐상습진도 그렇고 건선도 그렇고 두드러기도 그렇고 한 번 생기면 잘 안 낫습니다. 최하 몇 달에서부터 몇 년씩 지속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접하는 피부질환들은 대부분 만성화돼서 피부질환이 한 번 생기면 굉장히 고통스러워 하십니다. 그러면 피부질환이 왜 만성화될까요? 그 이유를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되는데, 보통 이제 피부질환이 생기게 되면 대부분은 구십 퍼센트 정도는 만성습진이죠. 그래서 만성 피부염은 만성습진이랑 같은 용어로 쓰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접촉성 피부염이나 지루성, 아토피, 화폐상습진 같은 게 생기면 대부분 습진성 질환입니다. 가렵고 붉어지죠. 그러면 그때 사용하는 약이 뭐냐면 피부과에 가면 스테로이드제를 대부분 줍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제를 바르라고 하고 먹는 약을 주게 되겠죠. 뭐 먹는 약 같은 경우는 항히스타민제라던가 아니면 스테로이드제를 먹는 약을 주고, 그리고 바르는 약 같은 경우는 대부분 스테로이드제를 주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고민해 보세요. 스테로이드제를 바르자고 하죠. 그러면 스테로이드제가 이 피부염을 증상을 좋아지게 하는 건 맞을 거예요. 왜냐하면 바르자마자 대부분 좋아지거든요. 그런데 안 바르면 또 생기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쓰게 되는데 그 약을 쓰면 좋아졌잖아요. 그러면 증상이 유지돼야 되거든요. 좋은 상태로. 그런데 안 쓰면 다시 또 올라오죠. 그럼 왜 올라올까요? 그러면 왜 스테로이드제가 바르면 좋아지고 안 바르면 또 올라올까요? 그걸 이해하시면 만성 습진에 대한 이해를 대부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스테로이드제는 증상 자체를 억제하는 약이거든요. 염증을 억제하는 약입니다. 만성 피부염, 그 염증 반응 자체를 억제하는 겁니다. 염증 반응이 발생하는 그런 물질들을 억제하기도 하고 혈관을 수축시켜서 염증 물질들이 못 들어오게 막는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소염작용을 동시에 하면서도 혈관을 수축시키고 하는 작용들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스테로이드 바르면 증상이 좋아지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스테로이드제는 피부병이 생긴 원인을 치료하는 게 아닙니다. 피부 증상만 억제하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대증 치료라고 하죠. 그런데 대증 치료를 하더라도 우리가 상처가 났잖아요. 그럼 상처가 아물었어요. 그러면 다시 또 벌어져요, 안 벌어져요? 안 벌어지죠. 대부분 아문 상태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피부염은 상처가 나왔다가 다시 또 약을 안 바르면 다시 또 벌어지게 되겠죠.
그러면 병의 원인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부염을 치료했다라고 하는 것과 무슨 병을 치료했다고 하는 거에서 중요한 건 첫 번째는 대증 치료죠. 증상 자체를 억제하는 치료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원인 치료죠. 병의 원인을 잡아서 그 원인을 치료하는 치료가 동시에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당뇨병이 있다고 쳐보세요. 혈당을 낮추는 약들을 쓰게 되겠죠. 인슐린을 맞거나 하면 혈당이 낮아지죠. 근데 안 쓰면 또 올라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체중 관리를 해주고 식이 조절해주고 운동을 해주고 그래서 생활 습관들을 바꿔주는 걸 하게 되겠죠. 즉 고혈압의 원인, 당뇨의 원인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활 개선이나 그죠? 증상의 병의 원인들을 치료하는 약을 동시에 써주게 되겠죠. 그래서 대증 치료와 증상 치료를 동시에 일어나게 되는데 피부 질환은 대부분 대증 치료만 이루어지게 됩니다. 스테로이드, 기승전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를 통해서 증상을 억제하는데 안 바르면 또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먹는 스테로이드 줍니다. 그럼 먹는 스테로이드제가 피부염의 원인을 치료해요? 아니죠. 증상만 억제한다 그랬죠. 그럼 항히스타민제는 피부염 원인을 치료해요? 아니죠. 증상의 가려움만 억제하는 겁니다. 즉 대부분의 피부질환에 치료하는 약들은 대증 치료입니다. 염증 반응이 심한 경우에 뭐 사이폴엔 같은 거는 이제 엠티엑스 같은 것들 이런 약들을 쓰게 되거나 아니면 생물학제제를 쓰게 되는데 이것도 피부염의 원인을 치료하는 건 아닙니다. 증상만 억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쓰면 가라앉는데 안 쓰면 또 올라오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쓰게 되는 그런 약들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만성 피부질환에서 가장 중요한 건 병의 원인입니다. 병의 원인. 병의 원인을 알면 그죠? 치료에 대한 방법들이 보이고 관리하는 방법들이 보이고 그죠? 재발을 방지할 수 있는 노력들을 할 수 있는 포커스가 정해지거든요. 그러면 만성 피부질환의 병인은 뭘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병인 분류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제가 항상 늘 강조하는 부분이거든요. 병인 분류를 제대로 하면서 그 병인을 치료해주면 피부병이 재발하지 않고 잘 낫는 거죠. 병인 분류의 핵심은 뭐냐면 병에 생긴 원인입니다. 그걸 바로 조건이라고 하거든요. 우리 피부 질환은 어떤 식으로 생기냐면 열에 의한 조건들, 아니면 습열에 의한 조건들, 아니면 알레르기와 그저 열에 의한 조건들, 이런 몸의 조건들의 불균형이 생깁니다. 불균형 상태가 지속되겠어요? 사라지겠어요? 지속되죠. 그런데 그 지속됨으로써 피부의 염증 반응을 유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몸의 문제 플러스 피부의 문제가 동시에 발생을 하는 건데, 그러면 피부를 잘 다독여주고 관리를 해주면 그죠? 피부가 잘 안 낫죠. 왜 그러냐면 외부적인 조건들은 보통 열의 문제 아니면 건조함의 문제겠죠. 건조하면 보습제를 발라주면 되겠고, 열이 나면 냉팩을 해줘서 식히면 되겠죠. 그러면 냉팩을 해서 식혔어요. 그런데 우리 몸은, 몸은 식은 거예요, 안 식은 거예요? 안 식은 거죠.
우리 몸의 장부간의 불균형들은 식지 않았으니까 그 열이 또 생기죠. 그래서 피부는 식혔지만 우리 몸속의 장부간의 간의 열이라든가 위의 열은 식히지 않았죠. 그러니까 다시 또 염증이 생기는 거죠. 똑같습니다. 피부가 건조해요. 그래서 보습제를 발랐는데 피부는 촉촉해지지만 보습제를 걷어내서 세안을 하면 또 건조해지죠. 왜 그러냐면 우리 몸에도 건조함의 그런 불균형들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윤조하는 그런 몸 상태를 만들어서 그저 수분도 촉촉해지고 유분도 촉촉해지는 몸 상태를 만들어주면 아토피 피부가 촉촉해지는 겁니다. 즉 몸의 불균형이 가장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병인 분류를 따지게 되는데, 보통 병인 분류는 이제 지루성 피부염은 열대사 장애에서 발생한다 그랬잖아요. 간에 열이 많던지 뭐 위에 열이 많던지 이 열이 항진되는 상태가 지속되니까 그 열이 얼굴 쪽으로 올라오니까 그래 얼굴에 염증을 만드는 거라 그랬죠. 그럼 그 열의 불균형을 낮춰주겠죠. 어떻게 낮춰줘요? 얼굴에도 냉팩으로 식혀주고 그리고 몸에서 열도 같이 낮춰주는 치료가 되겠죠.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경우가 그렇다면 아토피 피부염은 알레르기성 만성습진이라 했죠. 알레르기라는 특수한 면역계의 반응이 생기는데 습진과 결합된 거라 했죠. 그러면 알레르기의 요소들을 줄여주겠죠. 알레르기 요소는 음식물과 호흡기계의 항원으로 들어온다 그랬죠. 그래서 음식 관리랑 호흡기계 흡입 항원들을 관리를 해주면서 피부염에 대한 관리를 동시에 해주게 되겠죠. 그러면 피부염이 낫겠죠. 근데 몸 상태 불균형이 발생을 하죠. 어떻게? 건조한 쪽으로 진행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경우 윤조하는 쪽의 약들을 써줘서 그저 피부를 부드럽게 해주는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폐상습진 같은 경우는 체액순환 정체라고 그랬죠. 체액순환이 정체돼서 피부로 뚫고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수포성 병변으로 빵빵빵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부 온 몸에 다 퍼져 있는 거겠죠. 그러면 그 체액순환 정체를 그죠? 순환이 잘 되도록 해서 물이 잘 흐르고 피부 쪽으로는 잘 나와서 누출돼서 말라버리게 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몸에도 수분이 잘 흐르게 해주고 그리고 피부 속으로도 건조한 상태를 유지해서 피부가 말라 들어가면서 상처가 아물도록 해줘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두 가지를 동시에 해줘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병인 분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한포진은 화폐상습진 한 부류라고 했죠. 제가 보기에는 한포진은 화폐상습진과 똑같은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는 거거든요. 실제로 같이 발생을 하는 경우가 많고, 유두습진 같은 경우도 화폐상습진 한 부류라고 그랬죠. 거기서 아토피의 경향성을 갖고 있는 경우들이 조금 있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국소습진 같은 경우 이제 사타구니 습진, 항문습진 같은 거는 이제 지루성 피부염에 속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국소부의 습진이나 이런 것들도 따지고 보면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지만 습진은 보통 그래도 네 가지 분류를 하게 되겠고, 그 병인을 따져보면 사실은 정확하게 병인 분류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만성 피부염 같은 경우에 병인은 사실은 따지고 보면 몸 상태를 어떻게 분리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병인을 어떻게 치료하느냐가 피부염을 낫게 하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시간에는 만성습진이 자연적으로 안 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만성습진은 내부적인 그런 몸의 불균형 상태, 그리고 피부에 그저 열린 상처가 존재한다 그랬죠. 그래서 만성습진 같은 경우는 피부 외부에 대한 적절한 관리를 하면서 동시에 몸속에 있는 장부간의 불균형에 대한 치료를 동시에 해줘야만이 피부가 회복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바이!